안녕하세요. 아티스트 김동현 작가와 카페를 <laughs> 리모델링한 이현준입니다. 네, 오늘 작업으로는 그 지붕 페인트 칠이랑 그리고 벽면 그 어저께까지 손 못 댄 부분 사다리를 이용해서 페인트 칠을 하기로 했어요. 근데 어저께 볼 때보다 좀 시원해지지 않았나요?
모르겠어요. <laughs>
<laughs> 네, 모를 수도 있는데 여기 있던 가지들을 좀 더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. 가지를 정리해가지고 보다 외관이 좀 더 잘 보이게 좀 신경을 썼고요. 이쪽에는 이제 아예 죽은 나무도 그루터기를 잘라서 이쪽 면에서도 건물이 잘 보일 수 있도록
밤이라 잘 안 보여. 이걸 제가, 제가 뽑았어요. 제가.
<laughs> 조치를 했습니다.
힘든 건 다 제가. <laughs>
그리고 이쪽 보시면 어제까지는 그 지붕 쪽 위에 깜깜해서 안 보일지 모르겠어요. 지붕 위면은 저희가 사다리가 없어서 아예 칠하지 못했었는데 이제 모든 벽면을 이제 지붕 쪽부터 땅, 땅 이제 지면 있는 쪽까지, 지붕부터 지면까지 이제 다 칠해놨습니다. 이제 앞으로 한 두어 번 더 덧칠하면은 벽면은, 벽면 페인트 칠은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고, 그리고 문제가 지붕이 좀 아직도 많이 남아 있어요.
어.
지붕이 아무래도 힘들고 경사도 지고 위험하고 해가지고 진척이, <laughs> 진척이 좀 더딥니다.
나보고 별로 못했다는 거네.
네.
<laughs> 열심히 할게.
네, 오늘은 이상으로 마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주세요. 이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
고생했습니다.